안녕 궁금러들, 내가 다시 왔어. 연습 갈 때, 그럴 때 평소에 쓰는 가방인데 사람들은 약간 신기해 하긴 하는데 내가 이거 이름이 뭐였더니 이거 지왕씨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어. 안녕 궁금러들, 내가 다시 왔어. 우리 어느새 두 번째 만남인데 다들 잘 지냈는지 모르겠어. 나는 요즘에 좀 바쁜데 좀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서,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출연이다 보니까 약간 지난번에 촬영했던 것보다 말도 좀 더 편하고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 어, <laughs> 차현승 편 반응이 좀 괜찮다고 들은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오늘 내가 궁금러들을 위해서 이것저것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해왔거든. 그러니까 궁금러들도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어. <laughs> 궁금러들이 좀 많이 기다려줬으면 좋겠을 시간이야. 많이 기다려줬을 거라고 믿어. 그리고 궁금러들이 이제 나한테 아직 많이 궁금한 게 좀 많이 있다고, 많이 남았다고 하던데 오늘은 어떤 질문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 일단 첫 번째 질문은 내가 제일 자신 있는 뭐 신체 부위 같은 그런 거. 어디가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어깨 라인은 좀 괜찮다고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음, 어깨 라인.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을 찾아올게. 엠비티아이 믿으시나요? 어떤 유형인가요? 엠비티아이는 일단 아이엔에프피인데 이게 특징이 뭐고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잘 그렇게 막 관심이 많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사람들 말로는 좀 많이 정확하다고 하더라고. 근데
소심한 관종이래요.
아, 소심한 관종. 뭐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말하면 뭐하지만 내가 추구하는 게 일하거나 무대에 서고 카메라 앞에 서, 서고 이럴 때는 나한테 관심을 많이 줬으면 좋겠는데 일할 때가 아닐 때는 나한테 관심 꺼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laughs> 사람 중에 하나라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맞는 것 같아. 소심한 관종. 그리고 삼 번 기억에 남는 여행지는 어디예요? 추천해 주세요. 기억에 남는 여행지는 개인적으로 엘에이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 미국 투어를 하고 이제 비행기를 연장을 해가지고 이제 한 이 주 정도 거기서 이제 쉬다가 왔는데, 쉬면서 이제 춤도 배우고 이제 다른 새로운 그런 스타일들이다 보니까 그런 거 배우는 것도 재밌었고, 분위기 자체도 너무 여유롭고, 그리고 내가 자연을 엄청 좋아하거든. 이렇게 딱 보면은 어디를 둘러봐도 내 시야에 하늘이 너무 많았어. 솔직히 서울에서 이렇게 보면은 건물이 더 많잖아. 엘에이에서는 그냥 대부분이 하늘이었어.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엘에이 한 번쯤 가보도록 해, 다들. <laughs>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내 가방을 소개해 줄게. 어, 오늘 내가 가져온, 준비해온 가방은 이거야. 그리고 약간 운동할 때나 연습 갈 때, 그럴 때 평소에 이제 쓰는 가방인데, 이거는 쓴 지 좀 오래됐어. 뭔가 계속 운동하고 그런 막 연습할 때, 연습할 때 막 운동복 넣어가지고 다니고, 내가 원래 가방을 잘 안 들고 다닌다 그랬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넣으려면 불편해서 그냥 어차피 사는 거 큰 걸로 사자 해가지고 산 거야. 나이키 이런 가방을 뭐라고 한 명칭을 모르겠는데 아무튼 나이키 옆으로 매는 가방, 크로스백? 아무튼 그거. 여기에는 뭐가 들었냐면 일단 옆에 망이 있는데 <laughs> 여기에는 충전선인데 한 삼 미터 되거든? <laughs> 막 스케줄이나 이런 데 갔을 때 대기실 어느 곳에서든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이거는 평소에 다 갖고 다니는데 애지간하면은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다니니까 잘 안 써. 가끔 어쩌다 한 번씩 써. 일단 열면은 연습복 갈아입을 티. 그 연습하거나 운동하고 나면은 체육관에서 운동복을 입으니까 뭐 땀에 젖고 이럴 일이 거의 없는데, 연습할 때는 옷이 다 젖고 이러니까 갈아입을 티를 챙겨 다녀. 근데 이거는 자라 거야. 자라 건데 반팔 티거든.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색깔이랑 재질이 이런 거 아니냐 하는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 연습복 이 가방에 일단 들어있고, 캘빈 클라인 또 가방 안에 또 가방이 있어 나는. 근데 왜 그러냐면 진짜 간편하게 다닐 때 이 가방까지는 아니고 뭐가 주머니는 없고 가방은 있어야 될 때 챙겨 다니는 게 이건데, 이 안에 거를 또 꺼내서 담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나는 이걸 그냥 통째로 담아가지고 다녀. 그리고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쓰다 남은 동전이 들어있고, 이건 없네. 그거 지방시 향수. 이것도 향이 엄청 좋아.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 이거 약간 발음이 어려웠어요, 이거. 지방시. 어, 이건 트러블 패트래요. 트러블 패트. 트러블 패트. 트러블 패트. 어, 이거는 지방시 향수. 트러블 패트. 그건데 트러블 패트드 지방시 라는 건데 이것도 향이 엄청 좋아. 이것도 약간 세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막 깔끔한 느낌? 그래서 이거를 써 나는. 어, 그리고 그 다음은 치약 칫솔인데 이거는 지난번 편에서 봤을 거야. 지난번 편 찍으면서 이제 소개받고 알게 됐다고 했잖아. 근데 진짜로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쓰는 거야. 뭐 광고예요 이런 게 아니라 좋아서 그냥 계속 쓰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너무 편해. 이렇게 들고 다니기. 그리고 다음은 텀블러. 원래 평소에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요즘에 그 내가 디톡스를 하고 있거든. 그래서 레몬 그 디톡스 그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개, 하나는 이미 먹었고 생수 이렇게 내 디톡스 세트야. 그리고 선크림. 가끔 나는 가방에 들어있는 걸 잘 안 빼거든. 근데 내가 여름에 서핑 가고 겨울에 보드 타러 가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럴 때 바르는 거야. 에이에이치씨 건데 얘는 선크림이고 얘는 클렌징 폼이야. 그래가지고 선크림 바르고 막 열심히 레포츠를 하고 끝나고 집에 가기 전에 이걸로 씻어. 얘네들은 팔토시들이거든. 나이키 건데, 나이키 조던 건데 내가 진짜 열심히 쓰던 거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게, 가끔 안무 영상 촬영이나 뭐 이렇게 연습실에서 촬영을 할 때가 있어. 그럴 때 내가 타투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다 가려야 되는데 스포츠 테이핑으로 이제 붙이기가 힘드니까 아예 그냥 토시를 갖고 다니거든. 그래서 필요할 때 끼고 이러는데 방송이나 이런 데에서는 상표가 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 조던 마크에 테이프가 붙여져 있어. 그래서 이거는 방송 때 타투 가리는 용도로 쓰는 토시들. 그리고 내가 사람들은 약간 신기해 하긴 하는데 내가 연기 공부한 지가 좀 됐거든, 오래됐거든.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차에서 대기하는 시간도 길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 남을 때 게임할 때도 있고 책을 읽을 때도 있고 그런데 그럴 때 이번에 읽는 책이야. 연기하지 않는 연기라고. 책 괜찮은 것 같아서 책 이거 읽고 다녀. 다니고 있어. 그리고 야, 이 안에 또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는 양말이랑 속옷이 있어. 그리고 이거는 막 연습하거나 약간 감당 안 될 정도로 땀을 많이 흘릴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다 아까 이 티랑 같이 이렇게 세트로 갖고 다니는 거야. 그, 여기 있다. 치실. <laughs> 이 치실도 있어. 치실도 갖고 다녀. 음식 꼈을 때 안 빠질, 양치로 안 빠질 때가 있거든. 이렇게 끝. 이렇게 내가 갖고 다니는 이제 평소에 연습하거나 운동하러 갈 때 가방에 있는 물건들이야. 이렇게. 어때? 이렇게 두 번째 가방을 털어봤는데 다들 재밌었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리고 가방 소개 말고도 이제 더 재밌고 알찬 시간들이 준비되는 거 다들 알지? 어, 이번에는 내가 어떤 친구들이랑 어떤 관리법을 준비해 왔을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줄게. 엄청 유용하고 흥미진진할 거니까 놓치지 말길 바래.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 안녕.